안녕하세요. 조아라 미용실 김성자 원장입니다.
에이,
어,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어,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
뭐야?
음, 제가 커트를 하다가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유난히 좋아하는 한 가지 디자인이 있어요. 그거는 뭐냐면 그 질감 처리를 질감 처리를 틴닝 가위나 레저날로 하지 않고 제가 그 가위로 스트로크 가위나 또 세미 스트로크 가위를 많이 쓰거든요. 제가 shaggy cut 가위들을 이용해서 많이 하고 있는데 어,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모델분의 경우가 조금, 어, 그, 조금 특별한 케이스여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. 어, 이분은 외국 사람인데요. 보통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처럼 이 모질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질감 처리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하지만 또 그렇다고 질감 처리를 하지 않으면, 어, 지금 보이, 보이시는지 알겠지만 뚜껑머리가 돼요. 왜냐하면 곱슬머리거든요. 이 곱슬머리를 잡기는 해야겠는데 그렇다고 질감 처리를 하거나 어 뭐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질감 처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추럴한 어떤 그 사이, 라인의 흐름을 원하는데 그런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았던 게 제가 아, 볼 때 이 그 가위로 질감 처리 넣는 것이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, 솔직히 남자 머리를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클리퍼로 바리깡으로 이렇게 라인을 잡아가는 방법이 있고 또 이게 쉽고 빠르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 또 보면 잘못하면 가이드라인이 무너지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또 생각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 가이드라인을 조금 더 세밀하게 꼼꼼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또 가위로 우리가 어 정리를 하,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한 때에 우리가 그 긴 머리에서 사용하는 그 커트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 질감 처리를 조금 넣어주면 어 아무리 짧은 머리라도 또 전혀 다르거든요. 어, 흔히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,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하고 가위로 질감 처리한 거와 틴닝 가위로 질감 처리를 했을 때 머리를 커트하고 나가실 때는 별로 모르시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서 한 서너 번 머리를 감고 나면 굉장히 많은 차이점이 있다라는 얘기들을 남자 고객님께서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그래서 어 제가 이거를 자막으로 넣자니 너무 제가 실력이 딸려서 오늘은 녹음으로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어, 이렇게 한 듯 안 한 듯 약간의 질감 처리가 필요한 고객의 경우에 꼬슬머리의 어떤 흐름을, 흐름의 맥을, 뭉치는 흐름의 맥을 끊고자 할 때 우리가 가위로 질감 처리를 하는 그러한 것들을 또 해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뭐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어, 그냥 일반 고객이라면 한번 이런, 이런 방법으로 커트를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. 요즘은 뭐 다운펌이나 어떤 이런 것들로 뭐 스타일링을 마무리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 이전에 어, 커트로서 어느 정도 고객에게 맞춰준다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바삭했어요?
네?
바리깡, 바리깡 들고 막 밀었어요?
네?
커트할 때 어떻게 했어요?
아,
가위로?
아, 네, 네. 다 같은 네, 네.
클리퍼로? 네.
안 잘라도 되죠?
네.
응.